우리가 꼭 배워야 될 그런 부분입니다. 우리나라는 식민사관에 의해서 증거주의에 입각해서 꼭 발굴을 해서 도면이 나왔다든지 유물 조각이 나오고 집터가 나오지 않으면 거기에 다시 재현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관광 한국을 말할 수도조차도 없어요. 요즘하게 경복궁 거의 재현이 되니까 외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과연 목조물로 이렇게 웅장하고 아름다운 건축미를 뽐낼 수 있겠느냐 하는 칭송을 저도 여러 외국 사람들에게 들었습니다. 이게 우리가 역사와 문화라는 것은 역사라는 과거의 토양 속에 오늘이라는 나무를 심어서 미래라는 과실을 수확한다는 것이 기본의 본연의 그 진리라고 많은 학자들이 얘기를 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남은 좀 전에 시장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재정 자립도 이것을 떠나서 공공기관들이 이전을 하고 또 시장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도시계획 변경을 위해서 자립도를 늘릴 수 있는 그런 것은 이제 오십만 인구 이상의 시장 군수에게 도시계획에 대한 결정권이 넘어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셨을 경우에 어느 쪽은 되고 어느 쪽은 안 되면 시민들이 또 사분을 낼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시장님에게 에, 앞으로 관광 성남을 위해서도 또 시민들의 재정 자립과 복지 증진을 위해서도 어, 인구 이십만 명이면 하나씩 가져야 되는 박물관이 성남시에 없습니다. 이런 박물관이라든지 또는 멸실 문화 유적을 우리가 열심히 발굴하고 조사 연구해서 창곡동에 있는 태자궁 하나만 발굴해도 저는 거기에 재현을 한다면 전 세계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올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백제의 문화라는 것은 일본에게 전래돼서 아스카 문화를 창출해냈고 또 전당서 후당서에 보면 중국의 월주국, 지금의 상해 서남방 칠백 리의 경계를 두고 있던 월남이나 라오스에까지 백제의 영토가 넓혀져 있었고 또 고구려와 경계를 했었기 때문에 저, 저쪽에 그 중국의 에, 만주, 내몽고 있는 데까지가 거의가 다 백제의 땅이었고 여덟 개의 자치국이 있었다는 것이 어른들한테 배워온 역사입니다. 일본은 외는 전부 다라는 것이 전당서 후당서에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에 그렇게 기록이 돼 있다면 외국의 반발을 우리가 무마하기가 힘들겠습니다만은 외국, 그것도 중국 사람들이 가장 신뢰하는 전당소, 부당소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역사의 줄기를 우리가 찾아서 이곳이 한성백제의 찬란했던 문화의 보고임을 후손들에게 전하고 또 많은 멸실 문화 유적을 재현함으로 인해서 관광 성남을 빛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기 때문에 시장님께 감히 그 역사와 문화 마인드에 대해서 좀 더 그 깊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앞으로 이 부분을 어떻게 좀 생각해 주실 것인지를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저는 뭐 다른 분야에는 자세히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러한 우리 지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서만은 꼭 한번 여쭙고 싶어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향토 사학자로서 저희 분당포럼 뭐 등산한다든지 하면은 이 지역에 대해서 그 돌 이름 뭐 하나하나 무슨 정자 이름 산 이름까지 그 유- 역사 유래에서 뭐 아주 해박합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얘기 많이 듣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말씀해 주신 세 분의 에, 토론 내용들을 엮어 가지고 어, 시장님께서 답변하실 수 있는 내용만 답변하시면 됩니다.
네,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하나 양해를 구하고 싶은 것이, 제가 발제문을 미리 만들어 드려야 되는데 사실 이렇게 다 만들어 놨는데 요즘은 선관위에서 별 희한한 걸 다 선거법 위반해 가지고 이 발제문을 미리 주는 것도 선거법 위반이라고 주장을 하대요. 제가 법률가 입장에서 잘 동의는 안 됩니다만 여하튼 그렇대요. 뭐 시정에 대한 홍보 내용이 들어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간행물에 해당될 수도 있을 거라는 뭐 이런 희한한 해석을 해서 선거법 위반이라는 결론을 여하튼 보내왔기 때문에 그것도 국가기관에서 한 해석이어서 저희가 존중하지 않을 수 없었고, 그래서 저희가 못 드리고 그냥 말로만 하게 된 거를 좀 양해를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우리 이영재 교수님께서 여러 가지 좋은 말씀 해주셨고, 우리 세 분 뭐 교수님 또 소장님께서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시정을 하는 데 있어서 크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세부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시간상의 제약 때문에 잘 말씀을 못 드렸는데, 오늘 제가 발-, 뭐 주제가 강연이라면 강연이고 주제 발표에서 말씀 못 드린 것은 없어서가 아니고 안 하는 부분이 아니고 역시 표현하지 못한 것뿐이다라는 점으로 좀 이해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영재 교수님의 말씀 중에 어, 이 도시 공간의 재배치는 어, 일부는 저희가 나름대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 초보적 형태이긴 합니다만, 어, 지금 야탑 이동의 공원, 소공원 밑에 주차장 건설하고 그 위에 다시 공원을 다시 만들어 간 공사를 하고 있는 기업들도 있고, 저희가 이런 방식의 도시 공간들이 워낙 좀 희소하기 때문에 이런 공간 재배치는 사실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교수님 아시겠지만 엄청난 비용이 소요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들은 못하지만 체계적으로 준비는 하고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에, 지금 녹지 개발에 대해서는 좀 자제를 하고 새로 이제 뉴그린벨트 사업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저, 저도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뉴그린벨트 사업까지는 아직 못 나가지만 에, 녹지 훼손에 대해서는 지금 여러 가지 민원들이 있습니다만 제가 명확한 지침으로 어, 기본적으로 녹지는 훼손하지 않는 것으로 이미 현재 존재하는 그런 방향을 정하고 있습니다. 아마 주변에서 땅 가지고 집 지으려는데 왜 허가를 안 해주냐, 아, 이런 불만 소리가 상당히 많이 들릴 수도 있습니다만 그건 나름대로 어, 정해진 지침, 방침에 따라서 어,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녹지를, 녹지 훼손을 통한 어, 도시개발, 도시 외연 확대, 이거는 못하게 하는 게 저희 기본적인 방침입니다. 또 한 가지는 저희가 전에 일괄적으로 투기용으로 보여지는 허가는 받아놓고 공사는 안 하고 있는 녹지 지역에 장기간 방치하고 있는 것은 전수조사를 해서 전부 취소시켰습니다. 건축허가를. 그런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또 여섯 시에 지진 온다는데 이거 혹시 예, 걱정입니다만 위치를 아직 말씀 안 하셔가지고 예, 그 점은 저희가 그런 부분에 대한 자연재해에 대한 대비도 사실은 매우 중요한 부분일 텐데 저희도 신경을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노태욱 교수님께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중에 저희가 재정 자립도가 취약하는 점에 대한 문제, 또 일 인당 지방세 부담이 늘어가는 문제, 또 사회복지에 대한 비중이 삼십오 퍼센트나 되는데 실제 체감되는 것은 좀 여전히 부족하지 않냐 이런 말씀 해주신 것 같습니다. 특히 제가 이제 산업 부분이나 이 문화 영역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을 못 드리다 보니까 다 준비는 해놨는데 혹시 아무 생각 없는 거 아닌가 이런 의심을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어, 그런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저희도 어, 일자리가 최고의 복지다. 그리고 일자리라고 하는 것도 지역 경제의 활성화라고 하는 것은 결국 자본주의 체제에서는 기업을 통할 수밖에 없는 것은 명백한 사실이고, 또 저희가 생각보다는 성남의 기업 정책이 대단히 아주 밀도 있게 체계적으로 돼 있습니다. 다른 기초단체들이 거의 벤치마킹을 해도 부족할 정도로 산업진흥 전환을 통한 기업 지원 정책이라든지 기업 유인 정책은 매우 잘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새로 더 준비하는 것은 저는 기업 자체가 기업 활동을 해서 이윤을 획득해가는 과정은 기업의 목적인 것이고, 우리 지역이 지역사회에서 기업에 대해서 중요한 가치를 두는 것은 그것이 지역 시민들에게, 지역사회에 경제적으로 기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자리를 목적으로 한 기업, 그러니까 이윤을 목적으로 한 전통적 의미의 기업 외에 일자리 창출이 이제 본질적 목적인 사회적 기업, 거기에 일하는 사람들이 스스로 만들어가는 기업, 소위 시민주주 기업, 이런 데 대해서 저희가 좀 주력하고 있습니다. 시민주주 기업은 좀 생소하실 텐데요. 저희가 대표적으로 청소 용역에 실제 종사하는 사람들로 일종 협동조합 형태의 기업을 만들어서 거기에 가로 청소, 폐기물 처리 사업 허가를 세 군데를 지금 내줬습니다. 시범적으로. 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